안녕하세요. 라이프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신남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 설교를 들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또 저희 교회 소개와 목회 방향을 말씀드리려고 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 짧지만 저희 라이프 교회를 소개하고 또 목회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는 지난 8월에 세워졌습니다. 2023년 8월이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동안 있던 교단을 떠나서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바르게 예배하고 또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와 또 목회자, 또 그런 목회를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교회는 개혁주의 신학과 또 그 신앙의 노선을 따라가는 교회입니다. 개혁주의는 이 한 사람의 신학, 또 한 사람의 신앙의 그 노선을 맹신하거나 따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만이 우리의 유일한 기준이고 또 우리 삶의 기준과 방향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실천하는 것이 바로 개혁주의입니다. 그렇기에 성경 중심적인 설교와 함께 그 말씀이 단순히 우리 생각과 우리 지식을 만족시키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적용이 되어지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들을 돕고 또 살리는 것이 진정한 개혁주의고 또 우리 교회 신앙의 방향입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이름인 라이프교회, 영어로 LIFE라는 단어를 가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은 이제 life를 뜻합니다. 예수 생명으로 거듭나서 그 예수 생명 안에서 또 성령 안에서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이 생명과 삶이라는 의미가 동시에 들어가 있죠. 또 I는 임팩트라는 단어입니다. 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성령께서 주시는 영향이기 때문에 악한 영향이 아니라 선한 영향이겠죠. 그래서 나의 삶 속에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 예수 제자를 삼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F는 from을 뜻합니다. 이 from은 뭐뭐로부터라는 뜻이 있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어디로부터 구원받은 것입니까?
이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우리가 빠져나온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리 인간의 영이 완전히 죽었잖아요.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영이 완전히 죽고 육신만 살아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만 하면서 살다가 지옥 갔어야 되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아 생명을 얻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제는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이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것이 우리 교회의 방향입니다. 마지막으로 E는 edifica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Edification은 교화나 감화라는 뜻으로 설명을 좀 할 수 있겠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계속 우리의 전인격이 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해 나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것이 성경 에베소서에 잘 나와 있죠. 우리 교회는 이 예배와 또 성도 간의 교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중한 삶 속에서 그 주님이 명령하신 훈련을 통해서 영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을 추구하는 교회입니다. 인위적인 캠페인이나 또 인위적인 훈련을 통해서 성도의 성장이 잠깐 이루어져 나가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것은 신앙이 성장하기는커녕 오히려 불신자에게 지탄받는 그런 크리스천들을 양산해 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참된 교회와 또 영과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가 그 살아가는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전인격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는 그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또 이웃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바른 진리가 선포되는 설교를 위해서 제가 더 기도하고 또 연구하고 힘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교회의 중심은 목사도 아니고 성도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중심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물론 설교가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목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또 귀한 성도님들을 목양하게 하시는데요. 그 중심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고 하는 것에는 그 누구도 왈가왈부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경 중심적인 설교와 더불어서 우리 귀한 라이프교회 공동체는 성경을 함께 읽어나가는 교재를 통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와 음성을 통해 우리 삶에 사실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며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것에 우리의 모든 시선을 둘 것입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 때는 교리문답과 또 신앙 고백서를 함께 나누면서 신앙을 올바르게 세워 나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이야기인데 한국교회의 이단으로 추정되는 교인들 숫자가 무려 40만 명이나 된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올바른 교리교육의 부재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 혹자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교리교육이냐? 그건 너무 딱딱하다. 뭐 그런 게 필요하냐? 오직 성경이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성령을 받으면 다 된다, 깨닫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저는 그게 맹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은 잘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께 배워야 됩니다. 예수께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잘 배우고 또 하나님께서 이 교회사에서 이 신앙의 선조들을 통해서 정리되어진 그 신앙 고백서와 교리 문답을 통해서 올바른 성경 지식을 배우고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또 교회에 대해서 배우고 또 우리 세상에 대해서 올바르게 성경과 신앙 고백서, 교리 문답들을 통해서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의 신앙이 올바르게 잘 자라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배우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잘 배우고 잘 보고 잘 배운 것을 가지고 기도에 힘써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의 신앙이 올바른 토양 위에서 잘 세워져 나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라이프 교회는 이 후대들에게 올바른 신앙 전수와 양육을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가정이겠죠. 우리 귀한 성도들의 가정이 복음의 능력으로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많은 말을 이 짧은 영상 가운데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결국 예배에 모든 것이 다 달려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라이프교회는 우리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함께 예배드립니다. 이것을 놓칠 때 이 부모의 신앙과 자녀의 신앙은 당연히 분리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진짜 개혁주의 신앙은 이 부모와 자녀가 함께 예배드리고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함께 신앙과 삶을 나누면서 올바르게 성령 안에서 그 신앙이 성장되는 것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 라이프교회는 함께 부모와 자녀가 이 한 말씀 안에서 또 한 성령 안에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또 돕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프교회는 저희 가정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이 뜻과 또 시간표가 되었을 때 이 예배 처소도 주시겠지만 교회의 본질은 건물이나 사람이 만든 시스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인 줄 믿고요. 또 그리스도를 주로 모신 그 성도 개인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 본질을 계속 따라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내 자신을 보면서 내 모습이 이런데, 내 꼴이 이런데 예배드릴 수 있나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되었지만 또 동시에 죄인입니다. 죄성을 가진 죄인이죠. 교회는 의인들의 모임이지만 또 죄인들의 모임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필요한 사람들이고 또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서로를 세워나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온전하게 성장하는 것을 함께 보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라이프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신앙생활을 두고 고민하고 또 함께 예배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기도하면서 함께 돕고 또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